성물이 그대를 선택했어요. 아인하사디의 권능을 계승해 전직의 힘을 얻었어요. 스타리스님에게 계승자가 되었다고 알리세요.
의식을 무사히 끝냈나 보군. 기란성 싸움 때 보고 쓸만할 거라 생각하긴 했었지. 너는 힘을 계승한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일 뿐이야. 진정한 계승자가 되기 위해선 힘에 대해 알아야 해. 나에게 배우고 싶다면 유적의 마물을 처치해 네 힘을 증명해봐. 정령탄을 사용하면 도움이 될 거야. 여기를 터치하면 정령탄을 사용할 수 있어.